안녕하세요. 세무사 김중택입니다. 오늘은 특수관계자 간의 차용증 인정 여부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특수관계자라고 하는 것은 부모와 자식 간, 배우자 간, 어, 뭐 형제자매 이런 특수관계자의 돈을 빌릴 수 있겠죠. 이때 세법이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사라남 씨는 부동산을 구입하면서 부친으로부터 어, 삼억 원을 빌려 구입하고자 한다. 증여세 문제가 있나 이렇게 많이 물어보는데, 세법은 무상대부, 어, 무상대부, 저리 대부, 저리이자 이럴 때 그 증여를 보도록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. 증여가액은 그 차용증의 사 점 육 퍼센트 한 금액에서 실제 지급한 이자를 차감한 금액이 증여가액이 되겠습니다. 이때 천만 원 이상인 경우만 과세하도록 되어 있어요. 천만 원 이하까지는 과세를 하지 않습니다. 이거는 연 단위로, 연 단위로 과세를 합니다. 그리고 실제로 지급한 이자가 있다면 이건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입니다. 그래서 오월 달에, 다음 연도 오월 달에 신고를 해야 되고요. 신고를 안 하면 당연히 가산세 문제가 발생합니다. 채무 입증 서류를 보겠습니다. 법에서는 채무부담계약서, 채권자 확인서, 담보설정 및 이자 지급에 관한 증빙을 어, 갖추고 있어야 돼요. 실무적으로 보면 금전 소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고요. 어, 계좌 이체한 금융자료가 있어야 되고, 어, 그 빌린 돈에 대한 사용처, 상환하면 상환한 계좌 이체 내역, 이자를 지급했는지, 이게 이제 쟁점이 될 수 있어요. 이자를 지급하지 않고 그렇다면 증여로 볼 가능성도 있겠죠. 대개 이제 이런 금융자료는 뭐 국세청에 매일 쳐다보는 건 아니고요. 일단 어, 상속이 개시되면 대개 십 년간 돌아가신 사람의 금융재산을 추적하다 보면 이렇게 자녀 계좌에 송금한 돈들을 나타날 수 있어요. 이 송금한 게 실제로 빌린 경우도 있지만 차용한 경우도 어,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예, 돈, 그러니까 돈을 자녀한테 예, 그 빌려주는 경우도 있고요. 또 나이 들어서 돈이 없어 자녀로부터 빌릴 수도 있겠죠. 이런 이럴 때 이제 채무 관계가 어떠냐에 따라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입증 책임에 대해서 국세청이 이제 어떻게 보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어떤 계좌에 입금했는지 날짜에, 여기서는 이천육 년 팔월 사 일에 이런 돈이 실제로 계좌에 입금이 됐는지, 자 그리고 계좌에 들어간 돈을 실제로 어, 사용한 내역이 있는지, 그 다음에 차용증은 자필로 작성한 것인지, 그러니까 자필로 작성해서 다 인정하는 건 아니고요. 하여튼 시, 뭐 자필로 작성하면 그래도 뭐 가까울 수 있겠죠. 뭐 차용증이 어, 자필로 작성 안 하고 뭐 공증을 했다 해서 반드시 또 인정하는 건 아니에요. 하여튼 일단 이런 차용증 작성해 놓는 것이 일단 형식적으로 증여세를 과세에 대해서 이의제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차용증을 잘 만들어 둬야 되고, 또 계좌이체한 것도 잘 갖춰 놔야 되고, 이자 지급한 게 있으면 이자 지급 자료도 갖춰 놔야 됩니다. 이런 이자 지급, 이자 지급 여부에 따라서 이게 증여로도 어, 인정할 수, 증여나 차용의 인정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차용했는데 그날 현재 뭐 금융자료가 없다면 국세청 입장에서는 뭐 이거 가공? 가공채무 아닌가? 어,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그 차용했, 차용했을 때 특히 이자를 줬냐 안 줬냐가 일단 차용증을 어, 차용을 했냐 안 했냐 이런 문제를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죠. 이자 지급 안 하면 차용증만 가지고 이자 지급 안 하면 증여로 과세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에, 원금 상환이나 이자 변제 내용이 없을 때 어, 소비대차로 보지 않고 그래서 뭐 상속세에서 뭐 채무로 인정 안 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특수관계자 간의 이자는 비영업대금이어서 이십칠 점 오 퍼센트의 세금을 납부를 해야 됩니다. 자, 이 소득신고를 하면 문제가 건강보험료 문제가 발생이 돼요. 직장가입자를 보겠습니다. 직장가입자는 월급에 대해서 세금 내는 걸로 끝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이런 이자, 어, 이자, 그 급여 외에 다른 뭐 소득이 있다고 하면 그 소득이 이천만 원이 넘게 되면 건강보험료를 추가로 납부하게 됩니다. 지역가입자도, 지역가입자는 이제 재산 기준하고 소득 기준으로 하는데, 이것도 이제 만약에 비영업대금에 대해서 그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면 당연히 그 건강보험료가 올라가겠죠. 그래서 건강보험료, 직장보험료에 대해서는 제가 유튜브에 올린 자료가 있으니 한번 참조 바랍니다. 자, 삼억 원에 대해서 한번 대한 경우에 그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삼억 원에 사 점 육 퍼센트 곱하면 천삼백팔십만 원이고요. 자, 이 천만 원 비과세 한다겠죠? 천만 원 빼면 삼백팔십만 원이 증여가액입니다. 자, 이 증여가, 증여액을 안 하려면 부모와 자식 간에 삼백팔십만 원 주고받은 게 있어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주고받은 게 있으면 그 금액의 이십오 퍼센트가 소득세고, 어, 나머지가 거기에 십 퍼센트가 지방소득세입니다. 그래서 이십칠 점 오 퍼센트의 세금을 납부하게 됐습니다. 네, 내가 삼억 원을 만약에 차용 인정이 안 되면 결국에 증여로 보게 될 텐데 이 삼억 원에서 오천만 원을 공제한 금액에 이억 오천이 되고요. 여기에 증여세 계산할 때 일억 원 십 퍼센트고 나머지 일억 오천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사천만 원의 세금이 산출이 되고 신고하면 삼 퍼센트의 신고세 공제를 받습니다. 그래서 삼천팔백팔십만 원의 증여세를 내야 되고요. 오억 원에 대해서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. 오억 원에 사 점 육 퍼센트 하면 이천삼백만 원이고 천만 원 빼면 천삼백만 원을, 어, 줘야 되죠. 이걸 준 거를 입증 못하면 일단 오억 원 전체로 증여로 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차용증이나 이자 지급 내역을 잘 갖춰 놔야지만 됩니다. 천삼백만 원을 이자를 실제로 지급했다면 이거 나중에 소득세 신고를 해야 됩니다. 신고 안 하면 가산세 규정이 적용이 되겠죠. 자, 증여세 오억에, 오억 원의 증여세를 계산하면 오천만 원 공제한 사억 오천에 일억은 십 퍼센트, 삼억 오천은 이십 퍼센트에서 팔천만 원의 산출세액이 발생이 됩니다. 여기 신고를 했다면 영, 아, 삼 퍼센트 그 세액공제를 하게 되겠어 차감하면 칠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. 모든 세금은 신고를 해야 됩니다. 신고 안 하면 가산세 금액이 장난이 아니에요. 그래서 매년 그 미납부 가산세를 계산하면 매년 약 십 퍼센트의 가산세가 계속 올라요. 국세청은 뭐 오 년 후에 걸리면 어떻게 되겠어요? 가산세 이십 퍼센트와 매년 십 퍼센트 하게 되면 무려 칠십 퍼센트의 가산세를 물게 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. 많은 그 금융자산인 경우에 그 국세청이 항상 쳐다보지는 않습니다. 쳐다보지 않는데 대개 그 누가 돌아가시거나 이렇게 되면 금융자들을, 금융자료를 보게 되면 거기 비고란에 자녀 이름이라든가 뭐 이런 게 써 있을 수 있어요. 자, 그 돈이 자녀한테 그 써 있을 때 그게, 어, 빌려준 건지 증여한 건지 뭐 이런 것들 가지고 이제 나중에 상속 조사를 하다 보면 쟁점이 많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상속 개시 전 처분재산가액 뭐 십 년 이내에 그런 사용거래가 있다면 여기에서 이제 확인을 한번 해볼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이 처분재산에 내가, 어, 뭐 채무 차용증도 없고 돈이 그 자녀한테 갔거나 뭐 자녀가 이제, 어, 부모한테 갔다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증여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. 어, 증여할 때는 지금 배우자가 있는 육억까지는 증여세 없습니다만 어, 자녀는 오천이고 뭐 이렇게 돼 있지만 어, 그 금액이라도 만약에 사망을 하게 되면 돌아가신 날 현재의 상속재산에 합산하도록 돼 있어서 추가로 세금이 발생할 수 있고요. 또 가산세도 어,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재산에 따른 그 세금을 한번 보겠습니다. 상속재산 오십억일 때 자녀 한 명, 두 명, 다섯 명일 때 대략 세금이 사억, 팔억, 십이억이 발생이 되고요. 제가 이 금액을 내려고 하면 뭐 그냥 편하게 사시면 될 것 같고, 그렇지 않으면 미리 세무사와 상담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자, 자녀가 없으면 배우자 공제 금액이 제로이기 때문에 세금이 십칠억, 십팔억 됩니다. 오십억에 대해서. 꽤 많은 돈인데요. 예, 미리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금전소비대차 계약서란 게 뭐 그 인터넷 사이트에 보면 서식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금전소비대차 계약서는 주-, 대여인이 누구고 차용이 누구고 대여금액이고 대여기간, 이자율, 뭐 상환 방법, 어, 대, 이렇게 해서 대여인과 차용인이 에, 이름 쓰고 서명 나래를 하면 되겠어요. 그래서 이제 자필로 하는 경우에도 있을 수 있고, 어, 이 서식을 만들어서 공증하는 경우도 어, 있을 수 있습니다. 음, 자필로 해서 실제로 이자 지급 자료가 왔다 갔다 하면 차용으로 인정되는 되는 경우가 어, 있겠습니다. 자, 이 채무는 국세청이 한번 걸리면 이거 갚을 때까지 관리합니다. 미리 갚고 나면 나중에 세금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채무 상환 시에는 어, 주의하셔야 되고요. 자, 채무 감수하면 소득원, 내가 어디서 난 돈이다. 뭐 대환을 했다든가, 뭐 누구로부터 증여로 받았다든가 이런 것들을 다 입증해야 돼요. 이자 소득에 대해서 신고 내용을 확인해서 신고 안 했으면 그 나중에 소득세 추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